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 마태복음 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 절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 시, 시작. 아멘. 네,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은 우상과 전적으로 구별되심으로 오직 그에게만 완전한 존귀를 드려야, 드려야 함이라는 십이 장의 제목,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어, 무슨 말을 하는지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말씀으로 배우지 않는 신앙의 길은요, 미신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반복적으로 우리는 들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지금 반복적으로 가르치거든요. 정확히 배워라, 정확히. 정확히, 정확히 그 길을 숙지해라 라고 계속 말해요. 왜요? 우리는 미신 공장장이기 때문이다. 우린 미신 공장장이에요. 미신 공장장이 뭐냐면 계속해서 계속 은혜를 받은 순간에도 내 맘대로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서 사실 목회자한테 좋은 말 듣는 것보다는 싫은 소리 듣는 게 좀 더 복되죠. 예. 그래서 제가 상담 가운데 계속 이렇게 지, 의도치 않은 계속 말씀으로 이렇게 설명하는 이유도 그렇게 사실 그거 하기 위해서 목회자는 있는 거여서, 그래서 올바른 길들을 찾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그것을 왜 말하냐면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우린 미신 공장장이어서 그냥 계속 찍어내는 거예요. 우리도 모르게 다른 방법들을. 우리가 그것을 인정하고 나아가는 것부터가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우리가 붙잡는 중요한 태도라는 것을 잊지 않을 수 있길 바랍니다. 예, 지금 이 이 장, 십이 장을 시작하면서 뭐라고 칼빈은 말하냐면요, 앞에 아마 첫 문단인가 나오는데 우리가 냉랭한 지식만 있는 것이 아니고 사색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것이 함께 수반한다. 이걸 어디서 말했었냐면 보았었다라고 말하는데 그게 어디서 나오냐면 앞에 이 장과 오 장에서 두 번을 걸쳐서 등장합니다. 뭐 말했었냐면은 하나님을 아는 경건한 지식은 경건한 마음을 낳는다 라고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제대로 우리가 발견하게 되면 반드시 파생시킨다는 거예요. 내가 그토록 갖고자 했던 경건한 마음은요, 거기서 발생됩니다. 성경은 그렇게 가르친다는 거죠. 하나님 아는 지식이 경건한 마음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경건한 마음이 부족해요? 그럼 우리 어디로 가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 아는 지식을 우리가 추구하는 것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 쭉 설명하는 게 앞에 부분 정리한 이유가 그겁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 그래서 그렇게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지식을 얻는 거냐? 올바로 예배하는 것. 그래서 뭘 말했었냐? 올바로 예배하는 게 무엇인지를 자기는 다뤘었다 라고 말해요. 앞에서 다뤘거든요. 올바로 예배하는 게 뭔지를 우리는 알아야 된다고. 그리고 앞으로도 더 자세히 말할 거다 라고 칼빈은 말해요. 뭘요? 올바로 예배하는 것. 왜 이렇게 강조합니까? 올바로 예배하는 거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 이게 이건에 가서 나오더라고요. 찾아보니까 각주에 달려 있어요. 이게 어디서 나오는지 이건에 나온다고 표시돼 있는데, 이게 왜 그렇게까지 강조할 수밖에 없는가? 우린 이 시간 생각해 보는 것은 이게 올바로 예배하는 것이 끊임없이 생각하고 배우고 적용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된다는 거죠. 왜 올바로 예배하는 걸 그렇게 해야 돼요? 다시 한번, 올바로 예배하는 걸 끊임없이 올바로 예배해야 돼. 올바로 예배하는 게 무엇이야? 다시 한번 새기고 생각하고 마음 가운데 다시 한번 각인시키도록 습관화하고 계속 그렇게 해야 돼요. 왜요? 그리스도인에게 올바른 예배는 능력이기 때문에, 하나님 정하신 길인 것을 우리는 믿고 있기 때문에 올바로 예배하는 것을 놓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얼마나 지금 진짜 미신화하고 있었는지를 알아야 돼요. 칼빈 입장에선 이렇게 안 해? 다 미신화야. 이렇게 좀 극단적으로 이해하면 이렇게 봐도 돼요. 근데 그게 맞거든요, 사실. 맞잖아요. 하나님이 한 분이신데 오직 유일한 한 분이 말한 방법에서 벗어나서 내 맘대로 예배를 한다. 내 맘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 올바를 수가 없다는 거죠. 우리는 부패되어 있고 마귀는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올바로 예배하는 것을 제대로 찾아가야 돼요. 어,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이 유일하신 하나님의 계심을 거듭거듭 단언하고 있는데 뭐예요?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인 것을 거듭거듭 말하고 있는데, 예, 언제나 그때 그저 이름만을 거론하지 않고 하나님의 신성한, 신성에 속한 것은 절대로 다른 것에 적용하면 안 된다는 것을 규정하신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을 말할 때, 하나님의 한 분이신 걸 말할 때는 다른 것에 빗대서 하나님 설명하려고 하지마, 하나님을 다른 게 예배하려고 하지마를 계속 규정화시켰다는 거죠. 참 하나님을 잘못된 방식으로 예배하지 못하게. 근데 우리는 이것이 정확히 알아야 되는 게 참된 신앙이 미신과 다른 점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드러나게 하고 있다. 참된 신앙은 그럼 뭐예요? 올바로 예배하는 거. 이해되세요? 그래서 이걸 칼빈은 여기서 뭐라고 말하냐면은 경건은, 들어보세요. 경건은 든든한 기반 위에 서서 정당한 한계 내에서 자기 자신을 지켜나가는 거다. 우리가 경건이 뭐냐? 든든한 기반. 든든한 기반이 뭐예요? 이미 성경에서 제시된 어떤 예배, 성경에서 제시된 예배의 일 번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우리 이미 이 예배는 지금 안 배우겠습니다. 많은 예배를 통해서 우린 배웠으니까. 올바른 예배에 중요한 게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우리가 은혜가 필요한 존재임을 알고 하나님 알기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중요한 원리들 아, 아시죠? 이것을 가지고 하는 것을 칼빈은 뭐라고 하냐면 든든한 기반에 있다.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정당한 한계 내에서, 한계가 있죠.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정당한 한계 내에서 단지 뭐 하는 거냐? 내 자신을 지켜나가는 거다. 그 위치에만 서 있게 한다는 거죠. 근데 이와 같이, 이와 마찬가지로 이, 그럼 미신은 뭐냐라고 했을 때 미신은, 미신을 부르는 이유가 무엇이냐? 정해진 자세와 질서에 만족하지 않고 쓸데없이 온갖 헛된 것들을 쌓아가기 때문에 미신이다.
그렇게 부르는 것 같다라고 말해요. 예배에 자꾸 이것저것 붙이는 거 막. 하나님을 못 느끼니까, 하나님을 기다리기 힘드니까 예배하다가 중간에 삐까번쩍 조명도 달고 뭐 우리를 뭐 하게 하는 것들을 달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게끔 하는 자꾸 뭔가 붙이는 거, 이거 지금 이건 미신의 증거다. 이건 오히려 하나님은 경건은 이거기 때문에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 설명을 칼빈은 정확히 어, 설명합니다. 그러면서 중간에 잠깐 텍스트 읽어보시면 단어들의 오류, 혼동, 단어를 좀 잘못 쓰는 걸 말해요. 그래서 왜냐하면 천주교에서는 실제 그 오류들을 들고 들어올 때, 미신을 들고 들어올 때 단어를 장난친다고 저번 주에 잠깐 말씀드렸어요. 봉사하다랑 예배하다를 나눠버려가지고 그거 하는데, 그거 봉사 단어를 분석하면서 그거 오류하고 있다. 단어를 파고들면 사실 그거 자체가 예배인데 단어 가지고 장난하고 있다. 본질은 예배야 결국 라는 걸 말하면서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단어들에 대해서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거짓과 오류로 인해서 종교가 부패되고 왜곡된다는 것은 모든 시대마다 동일하게 인정되었다. 그러니까 뭐예요? 조그마한 거짓, 그 오류가 종교를 결국, 기독교를 결국 부패하고 왜곡시킨다는 거. 이건 기독교 역사에 증거되고 있다. 그러니까 뭐 하라는 거예요? 왜곡과 거짓은 절대 납두면 안 돼. 이걸 먼저 딱 설명해요. 이제 앞으로 예배를 올바로 드리는 걸 설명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잘 배워야 되는 거죠. 올바로 예배 드리기 위해서 나아가는 것, 올바른 이 성경적 지식을 갖는 것, 추상적으로 하나님 믿지 않는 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우리가 하나님이 정하신 길이기 때문이죠. 미신으로 빠지지 않을 수 있는, 않을 수 있는 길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 이렇게 말합니다. 이로써 우리는 우리 스스로도 생각 없는 열심이, 우리가 우리 스스로도 생각 없는, 별 생각 안 하고 열심히 막 가져요. 누가 기도하라고 했으니까 성경적 따짐도 없이 그냥 기도하라니까 하, 해야 되는가 며 해가지고 막 같이 기도하고, 무슨 체험이 있대 그러면 성경적 점검 없이 그냥 무조건 달려가고 막 생각 없이 막 열심을 갖게 하는 거, 그렇게 되는 거 하면서 뭐 하냐면은 한결같이 뭐 하냐면 꾸미는 변명을 가져온다는 거죠. 단어 혼동 가는 것처럼 나름 변, 변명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변명이 되게 그럴싸해. 하나님 기뻐하신다. 나 이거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거야. 만약 뭐 봉사라고 귀신 쫓는 거 하는데, 예를 들어 우리 주변에 있으니까 귀신 쫓는데 하나님께만 영광입니다. 뭐 예수 그리스도만 찬양합니다. 말을 하면 다 그럴싸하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랑 사실 성경에서 전혀 상관없는데 성경적 길도 점검도 안 하고 왜 열심히 같이 갔냐는 거죠. 교회가. 그럼 안 된다는 거예요. 교회는. 교회는 성경 따라가는 거지 하나님 말씀 따라 걸어가는 거지 체험 따라 걸어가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이걸 알아야 되는 거죠. 왜요? 우리 미신공장장이야. 이거 하나님 그러지 말라고 했어 라는 것을 하나씩 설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막 여러 가지 열심을 갖고 있을 수 있잖아요. 막 병고침에 막 내적 치유 쫓아가고 막 왕의 기도다 뭐다 해서 막 쫓아가고 있어요. 근데 정말 삶에서 힘든 일 딱 발생하니까 불평하는 거예요. 열심히 있고 하나님 사랑한다고 막 고백했는데 삶에서 힘든 일 딱 발생하니까 뭐라고 하냐면 다른 거 의지해요. 그걸 통해서 뭘 발생시킨 거냐면 너 하나님 안 믿고 있네.
하나님 믿는데 어떻게 그 상황 가운데 정말 열심히, 우리가 영적 침체라면 이해할 수 있겠는데 너 열심히 있었다며, 너 지금 열심히 있다고 말했는데 딱 발생하니까 다른 걸 의지해. 힘듦이 발생하니까 내 돈 의지하고 내 친구 의지하고 기도하는 것보다 내, 내 힘 의지하고 때로는 그냥 불평만 나오고. 이게 뭐예요? 불신을 지금 나타내고 있다는 거죠. 하, 하나님에 대한 무지를 나타낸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이제 정확한 것을 이제 우린 삶 가운데 보게 된다. 그래서 사람들은 한 분 하나님을 붙잡지도 않고 그에게서 경배하는 데서 기쁨을 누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올바른 예배 말하죠. 올바른 예배는 뭐예요? 한 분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알아가는 것이 기쁨이다라는 것을 발견한 자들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 안 하고 이탈해 있으면은 다 이런 모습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정확한 목표는 뭡니까? 하나님 알아가고 그분을 알아가는데 오는 기쁨을 맛보는 자리까지 가야 돼요. 반드시. 올 때까지 우린 그 태도, 그 길에 서 있어야 되는 거죠. 그 지식이 나를 자라게 하는 것들을 우리가 그것을 알아갈 때까지 하나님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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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길 안에 온전히 서 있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엄숙한 경고를 주는 게, 하나님은 절대 잘못 미신 예배하는 거, 어이구 실수했어, 그렇게 안 한다. 하나님 뭐라고 하냐면은 질투하는 하나님으로서 다른 거짓 신과 혼동할 때 엄하게 받, 갚으시는 분임을 하나님은 경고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 출애굽기 이십 장 말씀을 통해서 너희 그거 절대 놔두면 안 돼. 결국 이 말, 이렇게 말하는 의도가 뭐예요? 잘못 예배하는 것 방치하지 마. 하나님 올바로 예배하는 것을 게을리, 올바로 예배하는 것을 알아가는 것을 게을리 여기지 마. 부지런하게 올바로 예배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너가 배우고 새기고 또 예배 가운데 다시 한번 점검하고. 왜요? 끊임없이 자꾸 내가 잘못 만들어낸다니까요. 이거 먼저 인정해야 돼요. 우리는 올바로 은혜 받았어도 또 그 가운데 또 교묘하게 잘못된 게 들어와 봐요. 들어와 버려요. 교묘하게 조금. 그걸 이제 서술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교묘하게 들어와 있다고. 그래서 하나님이 왜 이렇게까지 예배를 중요하게 여기시냐? 하나님은 인류를 순종 가운데에 두시기를 위해서 합당한 예배를 규정하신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온전한 순종을 하는 게 가장 복인데 순종을 안 해요. 근데 그 순종하게 만들기 위해서 예배, 올바른 예배를 드려라라고 규정을 먼저 해버렸다는 거죠. 근데 그걸 계속 막는 게 내 안에 있다는 걸 우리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율법 아래, 하나님 율법이란 걸 둬가지고 그 아래 하나님 말씀이죠. 하나님 말씀이 율법 지켜야 되는 것을 안에 주셔가지고 신자에게 복종하게 하셨대요. 주의를 올바로 지키도록 힘써! 그 가정 가운데 네가 불순종하고 있는 것들을 들춰내실 거야. 말씀대로 살기를 힘써! 그 가운데 너의 죄성을 드러내실 거야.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은 그래서 뭐 해야 돼요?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방향성을 가지고 나아가야 돼요. 그 가운데 우리는 이뤄지는 것을 보기보다 안 된다는 것을 보게 하시죠. 안 된다는 것을 통해서 뭐 하도록요? 하나님의 은혜만이 필요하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만이 필요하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만드세요. 철저히 하나님의, 하나님의 주권에 우리를 굴복시키죠. 근데 그 굴복이 생각할 때는 어, 그럼 뭐야 비극처럼 보이는데 생명의 자들에게는 그것이 소망이고 기쁨이고 그것이 즐거움이에요.
우린 그걸 맛본 자들이 돼야 된다는 거죠. 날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나는 날마다 죽는다. 이 기쁨이 돼야 돼요. 맛봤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내가 너희에게 있는 너희 앞에서 자랑을 다 넣어놔노니 내 자랑이 뭐예요? 난 약한 것을 자랑한다. 아, 난 날마다 죽노라가 그렇게 말하는구나. 내가 자랑하는데 또 다, 다른 데서는 자랑하는데 나 약한 것을 자랑한다. 왜 그렇게 말합니까? 약한 것을 자랑하는 게 이 원리를 그리스도인은 견, 이 태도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그리스도인들은 이 태도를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엔. 그 당시엔 공유했는데 지금은 마귀의 여러 공격들로 이걸 희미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교회는 반드시 그, 그 지식이 공유돼 있어야 돼요. 내 약함이 드러나는 걸 우리는 감사히 여겨야 돼요. 마귀는 교회 안에 자꾸 이상한 간증들을 하게 만드는데 간증은 하나님 앞에서만 내가 철저히 하나님께만 드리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제를 통해서는 자, 사실 내가 말씀을 올바로 적용시키고 씨름할 수 있는 기도 것들이 보이는 거지, 내가 뭐 했다 은혜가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건 대단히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런 걸 말 뱉는 순간부터 마귀가 우리 교묘하게, 제가 이제 그 특히 남자 성도님이랑 얘기할 때는 잘 됐을 때 꼭 하나 꼬집어내가지고 거기서 뭘 해야 된다던가 그것들의 방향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마귀는 분명 그 순간 교묘하게 뭘 넣어놓는 게 때때로 많거든요. 그래서 이 칼빈도 지금 말하는 게 우리에게 지금 이 율법 아래 두셔가지고 순종 가운데 두기 위한 방법이라고 설명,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야 된다. 이게 이제 백사십 페이지 중간 문단에 나오는데, 예, 중간 문단 한번 보실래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중간 문단에 율법이 다만 한 가지, 여기서는 다만 한 가지라고 말하면서 보이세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문단 끝까지 시작. 율법이 사람들에게 굴레를 씌워서 악한 의식에, 이 여기서 말하는 율법은 예배를 지키는 예배, 올바른 예배를 아는 것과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 이걸 있으면은 미신 가운데 빠지지 않게 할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뭐라는 거예요? 올바른 예배 드리는 걸, 올바른 신앙생활하는 태도를 제대로, 올바른 신앙생활하는 것을 제대로 배우고 그 길 가운데 서 있어 라고 가르친다는 거죠. 예, 그러면서 예, 이거 그러면서 이제 이 뒤를 설명하기 위해서 그, 이어서 좀 읽겠습니다. 그러나 시작. 그러나 앞부분에서 이미 말한 대로 신성에 속한 모든 것을 오직 하나님께만, 이걸 유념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걸 강조하고 싶었다는 거예요. 절대 작은 거 소홀히 여기지 말라고 하는 걸 이제 이 뒤에 끌고 가거든요, 얘기를. 그러니까 조금 우리 안에 계속 이 안에 깔려있는 전제가 뭐냐면, 분명히 너희 만들어. 절대 교만하지 마라. 너희 분명히 계속 만든다. 하나님 앞에 올바로 가면서도 반드시 만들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데 있어서 신성에 속한 모든 것, 그 가운데 하나님께만 그 길이 온전하다, 온전한 길이 나온다는 것, 올바른 예배가 이 말씀 안에서만 나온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면서 배우지 않으면 반드시 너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존귀를 더럽히게 될 거야. 이 예배를 예배답게 예배로 드리지 못하게 될 거야 라고 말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이어서 나오는 게 앞으로 나올 뒤에 좀 설명하는 게 사, 미신이 사용하는 교묘한 것들에 대해서 좀 더 면밀히 우린 살펴봐야 된다. 사실 미신은 다른 신들을 기울인다는 표현을 나오는데 그건 뭐냐면 다른 다르게 예배하게 예배를 드리게 하는 모습을 만들어낸다. 근데 그때 뭐하냐? 최고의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는다. 절대 안 저버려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계속 고백을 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다른 신들과 동급으로 여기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내에서 잘못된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들이 하나님을 올바로 예배한다는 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을 강조하는 거 부인하지 않아요. 그것을 그것만큼 다른 중요도 올려놓지 않아요. 근데 그래도 문제라는 거예요. 교묘하게 들어와 있는 잘못된 거 문제라는 거죠. 이해되세요? 우리 이, 이 강조하는 것들이, 반복해서 강조하는 것들이 우리 가운데 중요성을, 중요함으로 이렇게 새겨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왜 그러, 왜 그래요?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 갈래로 찢어질 수밖에 없다. 예? 영광이 우리 가운데 안 남아 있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못 누려요. 우리 영광을 오전에도 누려야 된다 했는데 못 누려요. 왜 못 누립니까? 미신 남, 남겨둬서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절에서는 뭘 설명하냐면은 다시 한번 그 천주교에서 강조했던 예배와 봉, 봉사의 구분은 허구다 허구, 말도 안 되는 거다 라는 것들을 말하는데, 여기서 말할 것은 뭐 어, 많지 않아요. 많지 않고 이 내용 한번 읽어보시면 이해가 되는 건데, 단지 여기서 강조하는 건 뭐냐면은 예, 지금 그냥 변명이다. 궁색한 변명이다. 중간에 텍스트에도 그게 나오거든요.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것을 온전히 드리고 있다고 자기 체면 걸고 있는 거죠. 마귀가 왜 그런 모습을 남겨두냐면은 단어의 혼동들을 주고 막 이제 여러 가지 복잡하게 하나님을 섬기는데 만드냐면은 나 하나님 올바로 예배하고 있어, 그 여지를 남겨두기 위해서. 사실 근데 본질을 뜯어보면은 성경대로 예배하고 있지 않는데 그거 가리기 위해서 복잡하게 만드는 거죠. 이해되세요? 신앙생활은 단순해야 돼요. 어려운데 단순해요. 정확히 알아야 돼요. 신앙생활은 진짜 어려워요. 근데 진짜 단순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려운데 어렵진 않아요. <laughs> 이게 뭔 말이냐면 우리 힘으로 하면 말도 안 돼요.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 죽는 것 자체가 사실 힘들어요. 실제 해나가는 건 힘들어요. 근데 이 길은 단순해요. 우리 정확히 구분지어야 돼요. 신앙생활은 정확하게 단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붙들고 나아가야 되는 게 있다는 거죠. 이해되세요? 그래서 이제 삼 절에는 예, 잘못되게, 여기서 제목은 이거예요. 형상에게 경배하는 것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걸 우리 알아야 된다. 조금 잘못 들어온 예배 방식 정확하게 구분지어야 돼요. 앞에 설명했던 걸 다시 한번 강조하는 거죠, 제목으로. 우리 이걸 왜 이렇게까지 말하냐면요, 결국 그리스도인은 뭐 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 영광을 계속 구하면서 영광을 누리며 살아야 되잖아요. 이거 못한다는 거예요. 절대 못한다는 거예요. 올바른 예배 아니면. 왜, 왜 이렇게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못 봅니까? 미신 안 처리해서 그래요. 잘못된 예배 방식을 너무 그렇게 중요성을 안 여기기 때문이죠. 이렇게까지 강조하는데 아, 왜 똑같은 말을 계속하냐고. 근데 이게 다른 게 아니라 진짜 중요하고 우리 안에 들어온다는 거, 들어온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오늘 본문이 나와요. 본문이 어떤 말이 나오냐면 칼빈이 직접 이 삼 절에서 언급합니다. 뭘 언급하냐면 기록되었을 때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다만 그를 섬겨라 라고 말했다. 이게 이제 삼 절에서 설명하는, 삼 절에서 등장하는 성구예요. 주께서도 사단의 공격을 물리치실 때 이렇게 말했다. 근데 이게 무슨 말을 하는 거냐? 다만 하나님께만 경배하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 성경은. 예수님이 마귀 어떻게 무찔렀냐? 마귀 무찌르는 경, 결국의 핵심은 하나님께만 경배하는 거였다. 우리 수많은 마귀 공격이 있어요. 어떻게 이겨요? 하나님께만 경배하는 태도를 갖는 거예요. 어려움이 있어요. 문제가 발생해요. 내가 하나님만 예배하는 것에 힘써야 돼요. 그러면 해결된다는 거죠. 이건 모든 믿음을 가진 자들이 가져야 될, 마음 가운데 세워둬야 될, 내가 견지해야 될 중요한 태도입니다. 하나님 살아계신데? 하나님 살아계신데? 하나님 살아계신 분인데 내가, 내가 뭔가 문제 있으면 내가 이제 하나님께만 올바로 가면 된다. 이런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 스가랴서 말씀 십사 장, 스가랴 십사 장 구 절 말씀 한번 보시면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 시작. 네, 지금 말하죠. 여호와는 뭐예요? 천하의 왕이 되시는데 그때 하나님은 홀로 한 분이다. 홀로 하나다. 라는 걸 말하냐면 다른 길 없다는 거예요. 결국 여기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게 한 이유가 뭐냐면은 유일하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모시기 바란다면 그의 영광을 티끌만큼이라도 우리가 취해서는 안 된다는 것과 또한 하나님께 속한 것은 완전히 그가 지나, 지니셔야 한다는 것을 우린 기억해야 된다. 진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유일한 하나님으로 섬기기 원해요. 조금이라도 티끌을 뺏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영광을 취하면 안 돼요. 문제는 영광을 취하는 게 우리 안에 있다고요. 그래서 우린 끊임없이 다시 한번 예배 드릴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들어야 된다는 것을 새겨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 안에 기반에 깔려, 기저에 깔려 있는 걸 우리 느껴야 돼요. 뭘 느껴야 되냐면 칼빈의 중심에 뭐가 있어요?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면 다 돼. 우리 믿는 자들 알잖아. 이천, 이천 년 전에 예수님 오셨을 때 사도들이 공유했던 그 감정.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서면 다 돼. 이, 이 세상에도 걱정할 거 없어. 모든 어떤 문제 하나님 앞에만 서면 돼. 이게 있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 그 신앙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단지 그러려면은 말씀하신 대로 걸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서 올바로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올바로 예배하는 자들이 올바로 예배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 올바로 예배하는 것을 배우는 그것이 중요한 것은 이제 그걸 설명하면서 다른 것을 많이 설명해야 되겠지만 여기서는 이 챕터에서는 유일하신 하나님 이외에 다른 어떤 존재에게로 경배 행위를 전가시키게 되면 바로 그 순간 신성모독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인식하면 그것으로 족하다. 이렇게 강조하면서 이제 마무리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잘못된 방식으로 예배하면 그 순간 신성모독이 일어난다. 이걸 먼저 인지해야 된다. 우리 모든 예배자들은 올바른 예배를 이제 배워야 돼. 방식대 다시 한번 새기고 해야 되는데 우선 여기서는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내가 이 챕터를 쓴 이유는 십이 장에서 내가 너에게 말하고 싶은 거는 우리 믿음의 후배들에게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조금이라도 들어온 미신, 잘못된 예배 방식은 반드시 신성모독을 일으킨다. 이거 절대 까먹지 마라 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죠. 예. 우리 마지막 이건 읽어보면 좋겠는데 백사십사 페이지인가요? 백사십 이렇게 설명해도 좀 어려웠나요? 너무 텍스트를 가지고 설명했나? 우리 마지막에 마지막에 그러니 밑에 세 번째 줄부터 그러니 그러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게 뭘 말하는 거냐면 이 시대에도 우리가 수많은 교묘하게 만드는 자그, 자그마한 장치들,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있어서 집중하게 만드는 정말 조, 교묘한 마음들, 그것들도 성경으로 점검받지 않으면은 결국 뭐예요? 오류에 들어가기 쉬운 그 오류에 들어가는 거죠. 예? 하나님의 고유한 권한을 내가 나도 모르게 분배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은 뭘 말하는 겁니까? 조금씩 들어온 오류들 절대 안 된다. 예배에선 절대 안 돼. 예배는 올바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만 드리기를 힘써야 된다. 그러니까 아주 조금 이 정도는 뭐 괜찮겠지, 다른 거 하나님 은혜 하나님이니까 그거 안 된다는 거죠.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불순종을 낳고 유일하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모습까지 나아가게 된다. 그러니까 마귀는 이거 알아야 돼요. 에베소 사 장 이십칠 절에 마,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물론 거기선 다른 거있지만 이건 사실 전적 신앙생활에 전반적으로 적용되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면 안 돼요. 마귀에게 예배에 있어서 틈을 주는 순간 마귀는 집요하게 파고들어서 유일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내 하나님을 만들어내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오류에 안 빠지게 돼 힘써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에요? 올바로 예배하면 우리 인생은 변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로 우리가 그거를 이 믿음을 이 믿음의 태도를 견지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계속 알아가는 그 은혜, 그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이 주는 기쁨들, 하나님 앞에 있는 시름들을 우리가 아, 온전히 부지런하게 해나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요일날도 봤던 게 그래서 뭐 해야 된다고 말했냐면 중간에 제가 말씀 이걸 보면서 아 그래서 금요일날 우리가 보고 있는 게 힘을 써야 된다. 우리가 결국 힘쓰지 않으면 게을러진다. 힘쓰는 게 뭐냐면 하나님 알아가기 힘쓰고 예수 그리스도 묵상하기 힘쓰고 힘쓰지 않으면 게을러진다는 거죠. 그게 하나님 정하신 방법이에요. 안 하고 하다가면 결국 딴 길로 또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알아가는데 더욱더 힘씀으로써 이 세상의 수많은 마귀의 공격, 내 안에 있는 수많은 죄성이 다른 건 몰라도 다른 것들을 일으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 올바로 예배하는 데서 이탈하게 만든다는 것을 잊지 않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죄와 싸움 하시다가 하나님 올바로 예배하는 것에 이탈하면 안 돼요. 마귀 원하는 건 그거예요. 죄와 싸움은 평생 있어야 되는 건데 그것 때문에 마귀 원하는 건 올바른 예배를 안 드리게 만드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말씀들을 못 붙잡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는 예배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존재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올바른 예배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 이 챕터 앞에서 한번 더 생각해 보시고, 하나님 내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을 올바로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정하신 이 주권, 이 하나님의 주권을 내가 뺏어감으로써 하나님께, 하나님이 주신 영광을 발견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없을 수 있도록 하나님 내가 이걸 잘 마음에 새겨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한번 점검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어, 소망합니다.